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. 만약 예수님이 내 눈앞에 보인다면 난 어떻게 예배할까? 이걸 금요일날 딱 예배하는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. 만약 내 앞에 예수님이 보이신다면? 제가 그때 예배할 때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데 손을 정말 높이 들고 이 다윗처럼 진짜 기뻐하고 감격하고 이렇게 예배할 수밖에 없구나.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심이 보인다면. 너무 감격 가운데 다윗의 마음이 와닿았어요. 이게 진짜 기뻐한다는 거구나. 이게 진짜 즐거워한다는 거구나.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앞에 모신 것처럼 주님이 내 앞에 항상 계시고 내 안에 항상 계시고 만약 내 눈에 보인다면 난 이렇게 예배하겠지. 주님도 너무 기뻐하시는 것 같았어요. 저는 기승전 예수동행 일기. 목사님 왜 이렇게 예수동행 일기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얘기하나요? 라고 얘기한다면 이유는 딱 하나예요. 진짜 다윗처럼 살아보자. 이 성경과 내 삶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정말 다윗처럼 우리가 살아보자. 다윗은 주님과 생생히 동행했고 주님을 항상 앞에 모셨고 그것을 기록했고 그 다윗의 삶을 우리가 진짜로 살아보기 원하는 거예요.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